수호도 머리가 그렇게 커?
갑니다, 아기.
음, 괴롭히는 거 아니야, 수호.
아, 아픈가 보다. 이거 의어슨 안녕, 안녕.
이 옷은 뭐?
안녕. 어, 안녕.
안녕. 쭈그러 있어. 이 옷 입히다가 땀 다 났어. 아우. 어, 더워. 앉아. 아, 팔. 옳지, 옳지. 고마워. 자, 팔.
또 웃어주세요. 음.
우리 오늘은 어린이대공원 갈 거야. 거기 가면 공원도 있어. 거기는 항상 차가 막혀가지고 오늘은 우리 지하철 타고 간다, 수호. 네. 오케이? 유모차는 엘리베이터로 내려가지요.
<laughs> 거참 시끄럽네 이러는 거.
오.
어우, 어우.
까까 아니야.
바퀴.
봐봐. 쏘 카메라 봐봐. 응.
원활한
<laughs>
센터로 가실 분은 군자역 칠 번 출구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
신기해? 어우, 키 많이 컸다. <laughs> 이거 뭐야? 응?
응. 아기 손. 응. 자, 출동. 응. 출동.
어.
오늘 잘 걸어네. 걸지는 얼마 안 되겠구만.
응?
들어간다. 어, 망가진다. 안 돼. 강아지는 아기. 어, 강아지? 우.
<laughs> 수호야, 가자.
엄마 간다. 안수.
<laughs>
약간 무료 느낌인데?
그니까 입장권을 안 냈나?
아기 딴 데 또 가보자.
저, 저 볼 거 많아 여기. 가보자, 수호. 수호.
아, 여기 여기.
수호 저기 핑크퐁 있네. 핑크퐁. 핑크퐁. 음. 핑크퐁. 음. 저 상상나라 한번 들어가 보자. 수호, 저희 상상나라 한번 가보자. 수호. 음. 진짜 많긴 많다.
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
<laughs> 뭘 찍는 거야?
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
음. 지지.
수호가 너무 적극적이니까
너 친구 머리 신, 야, 니. 응?
안수. 소리가 났잖아. 토토가 좋아해? 어, 맞아. 토토 이렇게 흔들어주면 토토. 쉬운 방법을 찾았어.
어휴. 너 뭐해? 네 목이야? 왜 구석에 있어? 어?
신기해. 오, 뒤에 보고 가, 아기. 아기 미끄럼틀 타자. 안녕. 엄마 간다.
아빠가 좀 도움을 줄게.
아니, 아니 넘어오지 말고.
음.
저 친구는 내가 무서운가.
야, 야, 던지면 어떡해?
난 아빠 갖고 이렇게 손 쥐고 있는데 얘가 계속 안
<laughs>
아기 안 돼요. 주세요.
어, 너무 활발해.
이거 여기 남는 거야. 여보세요. 어.
자, 딴 데도 구경해보자, 수호. 뭔가 도심 속에 이런 데가 있으니까 좋네. 다시 보니까. 수호 분수쇼다, 분수쇼.
알겠어?
응? 수호 박수 쳐야지. 음. 수호 공원 절반도 아직 안 왔어. 절반도 못 봤는데 자는 거야?
여기 끼워놓을게요.
<laughs> 이거 꽉 찼어. <laughs> 자, 수호 손 냈네. 아빠 엄마 산책 좀 할게. 라떼 한 잔.
콜로 맛있겠다 내가.
음.
내가 좋아하는 거 두 개. 식물원인가?
아, 동물원인 것 같은데, 다 여기?
아, 그래?
음. 맹수마을, 여기 맹수마을이네, 맹수마을.
다음에는 동물원을 일바로 와야겠다.
동물도 자고, 수호도 자고, 우리도 집에 가고.
좋네, 근데 또, 또 올 수도 있잖아.
그래? 응.
너무 넓어서 바로 와서.
한 사부작으로 와야 될 것 같아, 여기는. <laughs> 무슨 애들이 줄, 줄 기다리고 있어.
<laughs>
응? 아, 그러네. 아, 안전벨트가 있네. 자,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. 응? 재밌게 놀았다, 그치?
응, 그치.
응. 뭘 그렇게 봐? 인상을 왜 써? 응? 집에 갈까, 빨리? 응? 오늘 재밌게 놀았지? 응? 자, 엄마 따라가. <laughs>